샬롬, 오늘은 미사랑 복지방송 두 번째 시간으로 미사랑 의료복지센터 건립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첫 방송 후에 많은 분께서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셔서 지난 열흘 동안 이천이백 명이 조회했고 이백오십 명이 구독자를 신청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미사랑 복지방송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시고 또 홍보도 많이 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미사랑 회원 동역자 여러분, 지구촌의 의료 소외 계층을 위한 미사랑 의료복지센터 건립에 우리 모두 동참하여 기적의 역사를 이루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미사랑 의료선교회 설립 십 주년인 이천이십 년엔 우리 모두의 비전인 복지센터가 설립되어서 국내의 목회자나 선교사들, 선교지 원주민까지 전 세계 미사랑 회원께 아주 유익한 복지와 선교의 중심 센터로 사용될 것입니다. 이제 출발한 복지센터 건립에 만 팔천이백 명의 미사랑 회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기도와 동참을 바라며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믿고 힘차게 나아가면 반드시 세워질 것입니다. 미사랑 복지센터 건립은 재정이나 인원 등 아무런 시스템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온전히 여러분의 정성을 모아서 출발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로 센터 건립의 대역사를 이루고자 합니다. 우리의 정성을 모으는 뜻에서 오천 원 이상 자동이체 운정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지난 구 년 동안 의료 후원받은 회원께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동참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천 원의 정성이 모아져서 우리의 하나된 신과 선한 뜻을 전 세계에 보여주면 반드시 후원의 손길이 나타나 인천 지역에 십 층 이상의 건물에 미사랑 의료복지센터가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천 원의 자동이체 재정은 복지센터 건립의 마중물로 사용되며 복지센터가 건립이 되면 자동이체는 해지되고 그동안 이체하신 분께는 의료비나 선교비 등 재정 지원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한 방울의 물이 모여 큰 강의 기적을 이룹니다. 여러분의 소중하고 정성된 후원이 세상을 바꿉니다. 오천 원 이상 자동이체를 꼭 부탁드리며 건강하게 사역 감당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동이체 신청자는 미사랑의료 선교회 운영위원회 혜택을 드립니다. 복지센터 미사랑 주치병원을 우선 이용하며 미사랑 지원 행사에 우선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리고 각종 예방주사나 영양제 주사, 프로로 주사도 지원해 드립니다. 그리고 미자립교회 목회자나 해외 선교사, 차상위 수급자 우리 회원들에게는 부제비나 선교비를 지원해 드리고 복지센터 내 장례식장 그리고 상조를 이용할 시에는 최대한 형편에 맞춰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지원해 드립니다. 자동이체 회원께서 회원이 아닌 분을 미사랑 회원으로 가입시킬 때에는 가입비 오십 퍼센트도 활동비로 지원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미사랑 복지센터에는 우리의 주치병원과 선교사 무료 쉼터 그리고 각종 센터가 입주될 예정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들의 건강을 잘 관리받아 주어진 사역을 신실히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이 좋은 풍성한 열매의 계절 가을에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늘 행복한 사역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이곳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며 늘 주님의 축복하심이 여러분 가정과 교회에 넘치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